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7절 말씀을 우리 두 절이니까 다 같이 합독을 함으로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1장 6절 7절 신약성경 329쪽쯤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사람에게서는 사람의 냄새가 나야 합니다. 교회는 또 교회의 냄새가 나야 하는 것이죠. 교회에 왔는데 세상 친목단체의 냄새가 나거나 또는 세상의 어떤 정부 기구의 냄새가 난다거나 또 직장 냄새가 난다거나 그래서는 안 되겠죠. 교회는 교회의 냄새가 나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냄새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교회 냄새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겠죠. 성경에서는 냄새라고 하기도 하고 또 향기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교회에 왔는데 예수님 냄새가 나야 그게 진짜 교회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냄새를 나타내게 되면 세상은 두 가지 반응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는 교회를 칭찬하는 겁니다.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냄새가 날 때에 세상은 교회를 참 좋은 교회다라고 그렇게 칭찬을 하죠. 그러면서 또 하나 교회를 싫어하는 반응도 나타납니다. 교회를 칭찬하면서 교회를 싫어하는 이런 상반된 반응이 똑같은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지만, 교회 역사를 되돌아보면 또 성경을 되돌아보면 사도행전 기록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냄새를 내게 될 때에 세상은 한편으로는 교회를 칭찬하고 한편으로는 교회를 싫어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실 때에 기대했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 때문에 한편으로는 교회가 칭찬을 받고 또 한편으로는 세상으로부터 외면을 당하는 그런 교회가 우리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직분자를 세우게 될 것인데, 직분자를 세우는 그 방향, 목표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 그런 직분자를 세워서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느냐? 그리스도의 냄새가 나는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것이지요. 직분자들이 각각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서 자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에 충만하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에 가득하도록 하는 것, 그게 직분자를 세우는 목적이고, 그렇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앞에서 그리스도의 냄새를 나타낼 때 온 교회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기대하셨던 그 반응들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본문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냄새가 많이 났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좋은 기억을 심어준 교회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도에게, 그리스도의 대사에게 좋은 기억을 심어주었다는 것은 예수님에게 좋은 기억이 되는 그런 교회라는 의미겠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의 어떤 한 모습을 통해서 직분자를 세우는 우리가 우리 각자 그리고 직분자에게서 직분자를 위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되며 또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되며 어떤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가야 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 가지 말씀을 살펴보겠는데, 먼저 교회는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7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도들의 집단 또는 사도들의 무리 또는 사도와 함께하는 거룩한 성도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본받는다고 하는 것은 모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릴 때 다들 소꿉놀이 해보셨죠? 소꿉놀이 하다 보면 어린 아이들이 나는 엄마 할게, 너는 아빠 해, 이렇게 해서 자신들이 엄마 아빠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엄마 흉내를 내고 아빠 흉내를 냅니다. 어떤 사람들은 놀이를 하면서 군인 흉내를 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왕 흉내를 내기도 합니다. 왕도 아니고 군인도 아니지만 그 놀이를 통해서 왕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군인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엄마의 역할, 아빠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바로 그렇게 흉내 내는 것, 그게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본받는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설교를 시작하면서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의 냄새가 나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특별히 그 교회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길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리스도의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려고 한다면 그리스도를 흉내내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흉내내게 될 때에 마치 우리가 그리스도인 것처럼 그리스도의 냄새가 풍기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흉내내려고 했겠습니까? 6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서 칭찬하는 모습은 주님을 흉내내는데 특별히 무엇을 흉내내느냐 하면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시는 그 장면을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흉내를 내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4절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 화면을 통해서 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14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께서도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도들도 고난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고난을 받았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바로 그 고난받는 모습을 흉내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고난받는 것을 통해서 야, 우리는 사도들과 한 부류야, 우리는 그리스도와 한 무리야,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와 하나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흉내내어야 될 영역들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감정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흉내내어야 합니다. 말을 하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를 흉내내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마귀의 말처럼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감정이 극에 달하고 화가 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말을 하셨는가, 그걸 흉내내는 게 그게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C.S. 루이스라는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성경의 표현을 가리켜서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것이다 하고 그렇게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가정에서 아내를 대할 때에, 남편을 대할 때에, 자녀를 대할 때에, 부모를 대할 때에, 직장에서 상사를 대하거나 부하 직원을 대할 때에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과 모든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런 곳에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거기 계시지 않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흉내내므로 거기서 예수님 냄새가 나도록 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런 흉내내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흉내내기가 바로 고난을 흉내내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굳이 예수님이 고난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의 뜻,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뜻을 이룰 생각이 없었더라면 굳이 인간의 몸으로 오실 이유도 없었을 것이고, 사람들의 학대를 받으실 이유도 없었을 것이고, 십자가에 달려서 하나님의 저주받은 몸이 되실 이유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 때문에, 그 뜻을 이루시려고 하는 그 의지 때문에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 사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었고 그리고 명예와 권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굳이 고난받았던 이유는 그것은 그리스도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흉내내려고 할 때에 막연하게 고통당하는 것을 고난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고난을 흉내내는 삶의 출발점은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 그 일을 하려고 할 때에 우리 앞에 고난이 놓이게 되는데 그런 고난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마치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흉내를 내어서 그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는 것, 이게 바로 바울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흉내 내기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받는 흉내 내기가 빠지게 되면 다른 것들은 그리스도의 냄새를 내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직장에서 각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를 흉내내려고 할 때 반드시 거기에는 어떤 손해보는 것이나 또는 내가 내려놓아야 될 것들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불편함들이나 그런 아픔이나 그런 손해봄을 감당할 마음이 없으면 우리의 그리스도의 흉내내기는 계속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온전히 세워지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퍼뜨리는 교회가 되고자 한다면 주의 뜻에 순종하는 것 때문에 받아야 될 그 고난을 거부하지 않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터키와 시리아 지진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헌금을 했는데 그 헌금하는 일에도 고난이 따르죠. 그 고난이라는 게 결국 내가 쓸 수 있는 돈을 거기에 넣는 것 아니겠습니까? 손해보는 거죠. 개인적으로 보면 손해보는 것이지만 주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가 거기에 헌금하는 것이고 그 헌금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흉내내기를, 가난한 자들과 고통받는 자의 이웃이 되신 그리스도 흉내내기를 해가는 겁니다. 이런 흉내내기가 교회 안에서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교회에 그리스도의 냄새가 많이 나게 되는 것이고, 그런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칭찬과 또 세상으로부터 싫어함을 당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가 각자의 삶에서 그리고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므로 이 냄새가 더욱더 풍성히 퍼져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이처럼 그리스도를 흉내낼 수 있도록 했던 힘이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는 겁니다. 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 어순과 헬라어 어순은 조금 다릅니다. 영어 어순을 보면 이 헬라 어순과 비슷하기 때문에 강조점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말씀을 받아라고 하는 이 말입니다. 어떻게 너희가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사람이 될 수 있었느냐? 너희가 말씀을 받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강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을 받았다고 할 때 이 말의 표현은 적극적으로 말씀을 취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좋은 설교를 들을 때는 내가 저 설교를 애써 들어보아야지라고 생각지 않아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설교들이 있습니다. 그런 설교들을 듣다 보면 애써 마음을 들이지 않으면 들리지 않는 설교를 듣는 게 참 힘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바울이 말씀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받았다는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좋은 설교가 귀에 잘 들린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설교를 듣기 위해서 온 신경을 거기에 집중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좋은 설교라 할지라도 내가 앉아서 별 다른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내 귀에 쏙쏙 들어와서 마음에 남는 설교였다고 해서 그 설교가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자리까지 이끌어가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이 받는다는 의미는 적극적으로 그것을 내가 취하여 얻으려고 애를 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설교를 듣기 위해서 귀를 쓰고 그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적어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다시 돌아가서 묵상하기도 하고, 어쨌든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기 위해서 애를 쓰고 그 말씀이 지금 내 삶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되어야 되는지를 살피는 이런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본문에서는 말씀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설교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특별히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설교들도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저도 가끔씩 좋은 목사님들의 그런 좋은 설교를 듣곤 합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교회 설교 외에도 많은 설교들을 들으실 건데, 그런 좋은 설교를 내가 이렇게 듣는다고 해서 그 듣는 것만으로 절대로 그 듣는 설교가 우리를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듣되 묵상하며 들어야 되고 그 말씀의 의미를 내게 적용시키기 위해서 저것이 도대체 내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구체적으로 살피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복할 마음을 가지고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야, 오늘 우리 목사님 설교가 너무 좋았어. 그걸로 끝나는 설교. 오늘 내가 어느 유튜브에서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마음이 정말 시원했어. 여러분, 그것으로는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자리까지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해가지 못합니다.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설교를 받아야 합니다. 이 받는다는 말의 의미가 적극적으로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고 적극적으로 그 말씀을 자기에게 적용시키기 위해서 애를 써야만 하는 것이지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성도 여러분, 들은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한 번 더 따져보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고민할 때 비로소 듣는 말씀이 우리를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삶으로 인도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말씀을 받아 그리스도를 흉내내게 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여러 성도들과 교회의 본으로 삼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7절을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마게도냐 지역은 지금은 그리스의 그 데살로니가 근처 지역을 마게도냐 지역이라 그러고, 이 아래쪽 이 지금의 아테네와 그리고 또 고린도가 있는 그런 지역을 아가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는 것은 그 당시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며 세웠던 그 교회들에 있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본이 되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원래 여러분, 본이 되시는 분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전에 제가 이 본문 말씀을 설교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본이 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본이라는 말은 틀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붕어빵 모양이 똑같은 이유는 같은 틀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은 틀에서 나오면 모양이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틀이 되십니다. 본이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 안에서 구원 얻고 그 예수님을 본받는 자들은 다 똑같은 모습을 하게 되는 것이죠. 획일적으로 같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상이 그 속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사람은 절대로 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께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본이 되었다라고 말씀했는데 도대체 왜 그렇게 했느냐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 흉내내기가 다른 교회들에게 영향을 주어서 다른 교회들도 데살로니가 교회와 함께 그리스도 흉내내기를 시작했다는 것을, 또는 적극적으로 그 일에 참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한국 사회에서 교회들이 칭찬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또 얻지 못하고 욕만 얻는 이유는 교인들이 그리스도 흉내내기를 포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사를 하면서도 그리스도 흉내를 안 내려고 하고, 물건을 사면서도 그리스도 흉내를 안 내려고 합니다. 직장에서도 그리스도 흉내를 안 내려고 합니다. 가정에서도 그리스도 흉내를 안 내려고 하죠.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것은 참 멋진 일이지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거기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수해야 될 것이 참 많습니다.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는다거나 불편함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리스도 흉내내기는 불가능합니다. 더구나 고난받기를 흉내낸다는 것은 현대인들의 가치관, 현대인들의 사고에 의하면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일 중에 하나로 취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교인들 사이에서, 특별히 한국 교회의 교인들 사이에서 그리스도 흉내내기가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젊은 남녀가 결혼을 하는데 그리스도를 흉내내며 아내와 남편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 세상의 가치관에 의해서 남편도 그리스도 흉내를 안 내려고 하고 아내도 그리스도 흉내를 안 내려고 합니다. 믿는 사람 두 사람이 가정을 이루었는데 거기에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데 거기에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이 직장을 다니는데 거기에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이 장사를 하고 믿는 사람이 물건을 사는데 거기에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이 식당에 음식을 먹으러 갔는데 거기에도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흉내내기를 포기한 것이지요. 어떤 사람은 처음 복음을 깨달았을 때 열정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흉내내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현실에 안주하면서 흉내내기를 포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흉내내기는 나만 하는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은 거기에 티끌만큼의 관심도 두지 않는다라고 여길 때에 흉내내기를 계속할 힘이 생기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 외로워지기도 하고 실망이 찾아오고 자포자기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나만 이렇게 굳이 살 이유가 없을 거야. 목사도 그렇게 안 사는 것 같고 교회 직분자들도 그렇게 안 사는 것 같은데 내가 처음 예수 믿고 이런 초신자로 살아가는데 굳이 이처럼 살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느냐, 그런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흉내내기가 중단이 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리스도 흉내내기를 중단하지 않고 끝까지 그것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마음이 달라지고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런 사람이 한 사람 있는 것이 아니고 두 사람도 되고 세 사람도 되고, 아니 더 나아가서 교회 전체, 한 교회가 전체가 그렇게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삶을 살아간다면 흉내내기를 포기했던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적인 불씨가 다시 되살아나는 것이죠. 잃어버렸던 소원들이 다시 되살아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겠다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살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를 내며 살겠다는 그 영적인 불씨가 그 마음에서 다시 지펴지게 되고, 한 사람씩, 두 사람씩, 세 사람씩, 한 가정씩, 한 교회씩 그 불길에 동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뜻에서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아가야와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의, 여러 성도들의 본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그 그리스도의 흉내내기가 다른 교회들의 영적인 불씨를 지펴서 많은 사람들이 그 흉내내기에 동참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은 많은 사람들을 흉내내기에 동참하게 만듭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꺼이 고난받으신 것을 우리가 흉내내기를 시작하면 이 바람은 여기서 그치지 아니하고 이웃 교회로 흘러가게 되고 또 흘러가게 돼서 칭찬을 받지 못하는 한국 교회가 이 세상으로부터 칭찬받는 교회가 되고 동시에 욕을 먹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성막교회가 그리고 우리 교우들이 이런 식으로 이 지역에 있는 많은 교인들과 교회들의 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꺼져버린 영적 불씨를 다시 불러일으키는 그런 흉내내기가 우리에게서부터 시작되어서 이웃으로 흘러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직분자 피택을 하게 되는데 무엇을 기대하며 이 일에 임하시겠습니까? 직분자를 세워서 어떤 일을 기대하십니까? 직분자를 세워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습니까? 직분자를 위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이 직분자들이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사람이 되고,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냄새가 교회에 퍼져가고 뿐만 아니라 이 흉내내기가 우리 성도들의 본이 되어서 온 교회가 이 흉내내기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동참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교회를 기대하면서, 이런 직분자를 기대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고, 그리고 오늘 직분자 피택 투표에 임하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성막교회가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고난이 따르지만 그 고난 받는 것조차도 그리스도를 흉내냄으로써 온 교회가 그리스도의 냄새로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또 오늘 세워질 직분자들이 그리스도의 흉내내기를 앞장서는 그런 직분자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